안녕하세요.
저의 건강관리를 위해 시작한 식단 관리인데 생각보다 효과가 너무 좋아서 저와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출산 후 다이어트를 준비하거나
비만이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신 분들을 위해 식단으로 살 빼기 3주차 후기는 중요한 이야기들을 아주 많이 담았으니 이 영상만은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만약 당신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본다면
영양소는 골고루 요요 없이 맛있게 먹으면서 행복하게 하는 다이어트를 하시게 될 겁니다.
애안고 만드는 영상이니 짠내나는 식단 요정을 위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아차차.
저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소개드리면 식품 영양을 전공하고 석사 졸업 후
영양사 경력 10년 이상, 영양교육 전문, 아동 비만 상담 등 식품 영양 관련 다양한 활동 경력과 영양 전문가이자 셋째 출산 7개월, 식단으로 건강관리 현재 5주차 진행 중 5kg 감량 성공했고 출산 후 현재까지는 총 14kg 감량했어요. 식단 요정의 건강한 식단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살이 점점 더 안 빠지는 이유 궁금하시죠? 생명 유지에 필요한 최소한의 열량을 기초대사량이라 하는데요. 슬프게도 중년이 될수록 점점 기초대사량이 줄면서 아무리 밥량을 줄여도 아무리 운동을 해도 살은 안 빠지고 배가 나오며 혈압이나 혈당 수치가 점점 정상 수치를 벗어나기 시작하면서 건강에 적색 신호가 생김을 느끼실 겁니다. 이 영상을 보는 지금이라도 당신이 식단 개선을 통해 식습관을 변화시킨다면 날씬하고 아름다운 몸을 가짐과 동시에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식단 개선 4주 만에 생긴 변화, 식단 개선하는 방법, 살이 쭉쭉 빠지는 식사의 순서, 다이어트 스트레스 없이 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거예요. 당신의 다이어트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미적인 문제도 있겠지만 분명한 건 건강한 삶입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아이 셋을 출산하면서 비만과 고콜레스테롤 혈증으로 이러다 정말 죽겠구나 싶은 순간이 왔고, 아이들과 오래 행복하게 살려면 내 건강 챙기기가 우선되어야겠다. 당신이 지금 비만 또는 과체중이라면 원인은 100% 식단의 문제입니다. 눈 감고 딱 일주일만 당신의 식단을 개선해 보세요. 일주일만 변화시켜도 크나큰 변화가 느껴지실 겁니다. 저의 식단 개선 4주차 변화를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1주차 변화로는 피부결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기분이 이상하리만큼 좋아지며 다이어트 성공에 대한 확신이 생깁니다. 음식에 대한 갈망은 여전하며 배고픔이 많이 느껴집니다. 이때는 참으셔야 합니다. 2주차가 되면 자존감이 상승합니다. 살이 빠지기 시작했거든요. 대신 변비가 찾아옵니다. 생채소나 유제품을 먹어주셔야 합니다. 당 떨어진다는 말이 나옵니다. 과도하게 먹던 탄수화물의 양을 줄였기 때문에 혈당 저하가 느껴지는데 이럴 땐 흡수가 빠른 사탕, 초콜릿, 떡 등을 드세요. 건강이 우선입니다. 2주에서 3주 정도 되면 신진대사가 활발해지는 게 느껴집니다. 땅구멍이 열리고 나의 장기들이 활발하게 일을 하는구나 느껴지실 거예요. 3주차가 됩니다. 가공식품을 최대한 줄이고 건강식단에 길들여지기 시작해 짠맛에 예민해지실 거예요. 고열량 음식에 대한 갈망은 줄고 음식들이 이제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거 먹으려면 일단 채소부터 먹고 먹자로 생각이 바뀝니다. 변비는 다소 완화되지만 반복되실 겁니다. 4주차에 진입합니다. 몸이 가벼워집니다. 적게 먹어도 포만감이 느껴지는 게 위가 작아집니다. 음식 갈망은 크게 없으나 여성의 경우 위기가 찾아옵니다. 배란일이나 월경일로 인한 호르몬의 변화로 입이 터지는 시기가 옵니다. 드셔도 괜찮습니다. 식단 개선으로 살을 빼고 있기 때문에 먹고 싶은 걸 드셔도 크게 영향은 없습니다. 폭식은 하지 않되 다음 날부터 다시 평소의 식습관 루틴을 찾으면 됩니다. 영양 성분표를 보기 시작합니다. 아니, 도대체 내가 먹는 이놈의 가공식품이 어떤 놈인지 궁금해지기 시작하거든요.
자, 제가 겪은 변화들 느끼실 준비 되셨나요? 그래서 식단 개선 어떻게 하는 건데?
지금 알려드리는 건 당신이 비만으로 인해 생긴 질환이나 질병 때문에 대학 병원에 가기 위해 교수님 예약을 잡고 몇 날 며칠을 기다려 진료를 보고 대학 병원에나 있는 임상영양사에게 찾아가 영양 상담을 받는 가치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구독을 안 누르셨다고요?
요요 없이, 다이어트 보조제 같은 제품 하나도 없이
오로지 당신의 냉장고에 있는 음식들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장 이 영상 보고 난 뒤에 바로 실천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냉장고 안에는 5대 영양소가 가득 찬 식품들로 꽉 차 있을 겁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무기질을 5대 영양소라 하는데 냉장고에 있는 식품들을 한번 분류해 보세요. 탄수화물의 대표 식품은 쌀, 감자, 빵, 국수, 떡 등이 있습니다. 단백질의 대표 식품은 고기, 달걀, 생선, 두부, 콩 등이 있고요. 비타민, 무기질 등의 함량이 가득한 채소, 과일류는 아시죠? 냉장고에 시들어가는 양배추, 냉동고에 언제 얼렸는지 기억도 안 나는 고기 꺼내세요. 고기는 굽고 양배추는 삶습니다. 밥은 당장에 현미가 없다면 백미밥으로 드시되 100g 이하로 삶은 양배추를 먼저 먹습니다. 음미해보세요. 단맛이 느껴지실 겁니다. 밥을 아주 소량씩 나눠서 양배추에 싸먹습니다. 포만감이 좋은 양배추와 동물성 단백질인 고기, 소량의 밥인 탄수화물을 먹었기 때문에 배도 부르고 기분도 좋아집니다. 냉동실에 얼려둔 고등어를 꺼내 굽습니다. 고등어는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기로 유명하죠. 오이나 당근 등을 깨끗이 씻어 스틱 모양으로 썰어 밀폐 용기에 담아 꺼내세요. 오이, 당근 등의 생야채를 먼저 먹고 고등어 살 잘 발라서 먹고 밥은 100g 이하로 먹습니다. 가급적 잡곡밥으로 드세요. 건강식단은 특별한 게 없습니다. 최대한 자연의 음식들로 구성하고 야채는 가급적 생야채로 매 식사에 빠뜨리지 마세요.
브로콜리, 양상추, 양배추, 로메인 상추, 오이, 당근, 양파 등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양질의 단백질 식품인 고기, 생선, 달걀, 콩류 등도 매끼 챙겨 드시고 골고루 드셔야 합니다. 단, 우리가 조심할 건 탄수화물 섭취에만 주의하세요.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쌀, 면, 국수, 떡, 빵 등은 하루 300g 이상으로 드시지 마세요. 또한 찌개, 국류 등의 염분이 많은 음식은 지양합니다. 염분 많은 음식은 식욕을 증가시키고 짠맛은 탄수화물을 당기기 때문이죠. 이렇게 하루 3끼 딱 한 달만 해보세요. 최소 2kg 이상은 빠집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일주일 5kg 빼기 이런 건 수분만 빠지고 주름만 늘어요. 비만의 치료에서 권장하는 감량 속도는 일주일에 500g 정도입니다. 급한 체중 감량보다는 천천히 감량해야 변화된 몸무게에 내 몸이 적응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와 혈당의 관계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당뇨나 당뇨 전 단계가 아니라면 특별히 혈당 관리가 필요하지 않으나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는 식사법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쌀밥이나 밀가루 등의 정제된 탄수화물의 경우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이로 인한 인슐린의 과잉 분비로 지방이 축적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먹는 순서만 바꾸어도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식사할 때는 밥, 국, 반찬의 순서로 먹었다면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는 식사법은 식이섬유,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먹는 겁니다. 야채 먼저 먹고 단백질 다음 밥을 드시면 됩니다. 외식을 하거나 직장생활 중 바깥에서 식사를 한다면 야채 먼저, 그리고 밥은 나중에 식사의 순서를 신경 써서 드세요. 이것만 지키셔도 살은 빠집니다. 다이어트, 생각만 해도 배고프고 스트레스 받으시나요? 저도 그랬어요. 근데 해보니까 별게 아니더라고요. 왜냐하면 마인드를 바꿨거든요. 단기간 살을 빼고 끝내는 게 아니라 나의 평생의 라이프 스타일을 바꾼다는 생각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식습관을 바꾸면서 서서히 감량되기 때문에 전혀 스트레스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저의 다이어트 요리 영상에서 행복하게 드세요 라는 자막을 꼭 넣는데 무엇을 어떻게 먹을지 매일 생각하면서 그 과정을 즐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행복한 다이어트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더 꿀정보가 많은데 다 말씀드리면 구독 안 해주실까봐.